혹시 일론 머스크가 결혼은 안 하고 자녀는 10명 넘게 둔 이유 궁금하신가요? 첫 번째 이유는 인류의 생존 때문입니다. 머스크는 저출산이 기후 위기보다 더 위험하다고 경고했어요. 출산율이 지금처럼 낮으면 문명이 무너진다고요. 그래서 본인이 직접 아이를 많이 낳는 것 자체를 문명 보호 활동으로 여깁니다. 두 번째는 아버지로서의 책임감입니다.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. 내가 좋은 아빠가 될 수 없다면 아이를 더 낳지 않을 거다. 여기서 말하는 좋은 아빠란 꼭 같이 사는 걸 의미하진 않아요. 머스크는 각 아이들에게 경제적 지원과 교육 자원 그리고 유전적 기반을 제공하는 걸 자신의 부모로서의 역할이라 생각해요. 그럼 한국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할까요? 그는 SNS에서 한국은 인구의 3분의 1이 세대마다 사라질 수 있다. 출산율이 계속 떨어지면 문명은 붕괴한다. 며 여러 번 경고했어요. 한국은 머스크가 지목한 인구 위기의 최전선입니다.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